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 아, 여러분 이거 지금 이게 하얀 게 이게 좀 궁금하시죠? 이게 뭘까요? 자, 여러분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일단 뿌리가 대계라고 그래가지고 진짜 귀한 약초 중에 약초거든요. 이 뿌리는 너무너무 귀해요. 귀한 건데 이걸로 저는 술도 담을 것이고 그 다음에 발효액도 담글 것이고 그 다음에 말려서 차로 할 거거든요. 요거는 이 엉겅퀴 뿌리예요. 엉겅퀴 뿌리. 엉겅퀴 뿌리로 지금 말리려고, 말리기도 지금 말리기 위해서 지금 씻었거든요. 말리고 술도 담그고 여러 가지 할 건데, 이게 간에 여러분, 간이 손상된 간을 회복시키고 간에 그렇게 좋잖아요. 간에 좋다고 그래서 이 엉겅퀴를 서로 다 캐가려고 그러고 많이 그러잖아요. 엉겅퀴 싫다는 사람 하나도 없을 거예요. 전초를 다 쓰거든요. 전초를 다 쓰는데 가을이 지나가면서부터는 이제 겨울로 들었을 때는 뿌리 쪽으로 이제 영향이 갈 때예요. 그래서 이때부터 이제 뿌리를 사용하는데, 저희는 지금 전초를 해가지고 지금 위에 거는 잘라서 지금 다 어, 건조기에 들어갔어요. 이파리는. 근데 이제 이 뿌리만 지금 아직 이제 이제 씻어서 지금 나왔길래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는 거예요. 지금 나가셔서 어 이제 내일부터라도 나가셔서 이 엉겅퀴 뿌리 캐셔서 어, 술도 담아 놓으셔서 술도 담아 놓으시고 그 다음에 발효액도 담그시고 그 다음에 이거 연한 것들은 장아찌도 담가도 되거든요, 사실. 그런데 어, 요거를 이 전초를 사용해도 되고, 저는 뿌리로다가 뿌리주를 담그려고 이렇게 지금 요것도 이렇게 분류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간에 좋은 게 여러분 또 일단 항암도 뛰어나고 암이 걸렸거나 간에, 간이 나쁘거나 그럴 때 드시는 게 또 있죠. 요것도 간에 좋잖아요. 방가지똥 여러분 이거 가시가 있는데 지금 시들게 해서 지금은 시들었기 때문에 지금 그렇게 가시가 없어요. 왜냐면 이게 시들기 전에는 따가워요. 근데 이게 시들이, 시들어 놓으면은 여기에 가시가 이제 엉겅퀴하고 구별을 못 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방가지똥은 여러분 이렇게 생겼어요. 방가지똥 잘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 나물로 해서 드셔도 되고 장아찌로 해서 드셔도 되고 가시가 많아요. 이렇게 엉겅퀴하고 비슷하죠? 네, 엉겅퀴하고 엉겅퀴는 조금 달라요. 엉겅퀴랑은. 그래서 요것도 어, 차로 드시거나 아니면 술로 해 드시거나 이것도 발효액을 담그시거나 다 좋아요. 말려서 차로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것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이거 돌미나리, 돌미나리도 여러분, 돌미나리도 지금 다듬고 있는 중인데, 이 돌미나리도 아, 저는 이걸 말려서 차로 쓸 거거든요. 차로도 쓰고 나물로도 쓰고 그 다음에 술, 술로도, 술로도 담글 거고요. 이것도 술로도 담글 거고 그 다음에 어, 나물로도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발효액 다 이게 간에 좋은 것들이거든요. 돌미나리, 방가지똥, 그 다음에 이거 그 엉겅퀴 뿌리, 엉겅퀴도 그렇고 다 이게 다 간에 좋은 것들인데 제가 어, 이런 엉겅퀴 뿌리를 보여드리는 건 진짜 오래간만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저희가 말려놨다가 엉겅퀴 식혜를 할 거예요. 엉겅퀴 식혜를 하면 죽을 만큼 허리가 아픈 분들, 허리가 죽을 만큼 아픈 허리에는 정말 엉겅퀴 전초가 좋지만 뿌리가 특히 좋아서 네, 허리 아프신 분들 정말 이 뿌리로, 응? 뿌리로 드셔보세요. 자, 간에도 드시고 또 저는 이 허리 아픈 분들 정말 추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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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고 싶거든요. 엉겅퀴 식혜를 해서 한번 드려, 드셔보세요. 이게 손님이 계셔서 지금 조용히 말하는데 음, 아, 이거를 말려놓고 식혜를 계속 드셔도 되고 차로도 드셔도 되고 옛날부터 내려온 게 엉겅퀴 식혜가 뿌리, 엉겅퀴 식혜가 허리 통증에 죽을 만큼 허리 통증에 엉겅퀴 식혜를 옛날부터 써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하시면 돼요. 이거 하실 때 엉겅퀴 전초를 다 사용하셔도 되고 뿌리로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방가지 똥도 섞으셔도 돼요. 방가지 똥도 이것도 굉장히 좋은 거니까요. 자, 지금 어, 나물 많이 해왔어요. 이거 그 고들빼기도 해오고 민들레도 해오고 많이 하는데 아직 다듬지를 못하고 있는데, 자, 이제 여러분 이거 아, 요거가 집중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얼른 나가셔서 이거 채취하시면 돼요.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감사합니다.